한국 프로야구의 스토브리그는 언제나 화려한 몸값 경쟁과 수십억의 계약금으로 점철되어 왔다. 그러나 지난 시즌 불꽃야구 구단이 무명의 유격수 임상우와 단돈 1억 원의 계약을 체결했을 때 야구계 전체는 냉소와 의문이 뒤섞인 충격에 휩싸였다. 이 1억 연봉은 단순한 금액의 문제가 아니라 수십 년간 축적된 선수 가치 평가의 기준과 관행을 정면으로 부정한 행위였다. 당시 보도들은 이를 미스터리 계약, 불꽃야구의 실수로 규정했지만 시간이 흐른 지금 그 계약이야말로 구단이 은밀히 진행해온 야구 철학의 혁명적 전환점이었음이 드러나고 있다. 전통적인 스카우팅 시스템이 신체 조건, 경력, 그리고 눈에 띄는 화려함에 기대는 동안 불꽃야구는 임상우의 계약을 통해 눈에 보이지 않는 진정한 가치에 대한 신념을 시장에 던졌다. 이 파격적인 숫자는 기존의 야구 통념을 산산조각 낸 대담함의 선언이었으며 왜 이 선수가 그토록 낮은 연봉을 받았음에도 결국 팀의 핵심 전력으로 급부상할 수밖에 없었는지에 대한 거대한 의문 부호의 시작점이었다. 이 충격적인 계약은 단순한 선수 영입을 넘어 프로야구의 미래를 예측하고 만들어가는 지능적인 싸움의 서막을 알리는 웅장한 신호탄이었다. 임상우의 1억 반란이 충격적인 주된 이유는 그의 성공이 철저하게 데이터 기반 분석에 의해 예측된 필연적 결과였기 때문이다. 불꽃야구는 단순한 타율이나 홈런 수 같은 구식 지표 대신 임상우의 잠재력을 수치화하는 독자적인 시스템을 가동했다. 구단은 임상우의 고교 시절부터 퓨처스리그 전체 경기의 트래킹 데이터를 수집하는 데 막대한 자원을 투입했으며 이를 기반으로 자체 개발한 차세대 잠재력 예측 모델을 적용했다. 이 모델은 기존의 야구 상식으로는 포착 불가능했던 마이크로 데이터의 패턴을 찾아냈다. 내부 분석 자료에 따르면 임상우는 평균적인 유격수가 커버하는 수비 범위보다 20% 넓은 구역을 책임지고 있었으며 이는 수비 지표 중 하나인 평균 대비 수비 승리 기여도에서 발군의 잠재력을 의미했다. 더욱 놀라운 점은 그의 타석에서의 공을 골라내는 선구안과 볼넷 비율이 이미 리그 상위권 수준이었다는 것이다. 특히 볼넷 삼진 비율은 비약적인 성장 곡선을 그리고 있었는데 이는 그의 plate discipline score가 매우 높음을 입증하는 수치였다. 기술적 측면에서는 그의 타구 속도는 낮았지만 정타 확률은 오히려 베테랑 선수들을 능가하는 기이한 경향을 보였다는 점이 결정적이었다. 이는 임상우가 무작정 힘을 싣는 풀스윙어가 아니라 투수의 구종 변화와 코스를 정확히 읽고 배트 중심에 맞추는 컨택트 일관성이 탁월하다는 것을 의미했다. 즉, 힘에 의존하기보다 효율적인 컨택트와 정확한 타격으로 출루를 만들어내는 능력이 탁월함을 의미했다.
한 구단 데이터 분석팀 관계자는 익명을 요구하며 임상우는 AI 모델이 예측한 게임 IQ가 동년배 선수 중 최고 수준이었다. 이 게임 IQ는 단순히 아는 것을 넘어 주자가 있을 때 번트 수비 상황에서의 순발력 있는 포지셔닝, 이스트라이크 이후 투수의 승부구를 예측하는 능력 등 압박 속에서 최적의 플레이를 실행하는 능력을 수치화한 것이다. 겉모습의 화려함으로는 절대 포착할 수 없는 경기의 맥을 읽고 팀에 필요한 플레이를 이끌어내는 능력을 우리는 돈이 아닌 데이터로 확인했다고 강조했다. 기존 스카우트들이 놓쳤던 이러한 마이크로 데이터의 집합체가 바로 1억 연봉 뒤에 숨겨진 그의 진정한 가치였으며 이 과학적 통찰력이야말로 임상우의 성공을 설명하는 가장 강력한 증거이다. 불꽃야구는 이 계약을 통해 잠재력을 더 이상 추상적인 개념이 아닌 측정 가능하고 예측 가능한 수치로 정의하는 혁신을 이뤄냈다. 불꽃야구가 임상우에게 낮은 연봉을 제시한 전략적 결정은 단순히 비용 절감 차원을 넘어 선수 개인에게 절실함이라는 강력한 동기부여를 심어주기 위한 구단의 치밀한 심리적 비전이었다는 점에서 학계와 스포츠 심리학자들의 주목을 받고 있다. 전통적인 고액 계약이 선수를 안정감에 묶어두는 반면 불꽃야구는 임상우에게 심리적 계약을 건넨 셈이다. 이 1억 원이라는 숫자는 그에게 너는 아직 증명해야 할 것이 많다는 엄중한 도전장을 내민 것과 같았다. 야구계에서는 통상적으로 높은 연봉이 곧 구단의 절대적인 신뢰와 미래를 보장한다는 의미였지만 불꽃야구는 이러한 통념을 역이용했다. 구단 고위 관계자는 우리는 임상우에게 명확한 메시지를 전달했다. 현재의 연봉은 너의 과거와 현재 시장 가치를 반영하지만 우리는 너의 무한한 미래에 투자하고 있다. 이 금액은 우리가 너의 잠재력을 믿고 있음을 증명하는 최소한의 보증수표다라는 무언의 메시지를 보냈다. 이는 선수에게 스스로 가치를 끌어올릴 기회를 제공하는 동시에 끊임없이 자신을 채찍질하게 만드는 성장 기반 동기를 극대화했다. 이 계약은 임상우에게 자신의 능력을 의심하는 모든 비평과 냉소적인 시선을 실력으로 잠재울 수 있는 유일하고 절실한 기회가 되었다. 그는 이 절실함에 응답하며 마치 매 타석, 매 수비가 자신의 마지막 기회인 것처럼 그라운드에서 투혼을 불태웠다. 임상우의 훈련 태도는 곧 전설이 되었다. 팀 내부 코치진은 우리는 수많은 선수들을 보았지만 임상우만큼 절박한 선수는 드물었다. 스프링 캠프 기간 내내 그리고 시즌 중에도 공식 훈련 시간이 끝난 후 가장 늦게까지 남아 땀을 흘리는 선수는 항상 임상우였다. 그는 단순히 기술 훈련을 반복한 것이 아니라 차세대 잠재력 예측 모델이 지적한 미세한 약점을 집중적으로 보완하는 훈련에 몰입했다고 회상했다.
그는 이 1억 계약을 자신의 인생을 건 증명의 무대로 자신의 결핍을 에너지로 전환하는 원동력으로 받아들였다. 이처럼 불꽃야구는 낮은 연봉이라는 의도적인 압력을 통해 임상우의 강한 정신력과 끊임없는 자기 주도적 노력을 이끌어냈고, 이는 데이터가 예측한 잠재력에 불을 지피는 가장 강력한 촉매제가 되었다. 그의 성공적인 시즌은 단순한 운이 아니라 구단의 치밀한 심리 전략과 선수의 투지가 빚어낸 합작품이었다. 결과적으로 이 1억 연봉은 구단에는 저비용, 고효율이라는 전략적 승리를, 선수에게는 자신의 한계를 뛰어넘을 수 있는 절호의 기회를 제공한 셈이 되었다. 임상우는 이 도전을 성공적으로 완수함으로써 단순히 계약을 이행한 선수를 넘어 구단 혁신의 상징이자 동기부여 계약의 성공적인 표본으로 자리매김했다. 임상우의 경이로운 성공 스토리가 단순한 숫자의 나열, 즉 기술적이고 데이터적인 분석만으로 이루어진 차가운 결과가 아니라는 점이 이 계약을 더욱 충격적이고 의미심장하게 만드는 핵심 이유이다. 불꽃야구 구단은 데이터 혁신의 정점에 도달했음에도 불구하고 인간적인 요소가 성과를 결정하는 네 번째 스카우팅 차원이라고 정의했다. 그들은 선수 영입 과정에서 경기력 지표 이외에 인간적인 가치와 팀 내 적응도 및 리더십 잠재력을 종합적으로 평가하는 독창적인 심리사회 분석 시스템을 구축했다. 임상우는 이전 인적 평가 시스템에서 기존의 스타 선수들이 간과하기 쉬운 항목에서 압도적인 점수를 받았다. 구단이 비밀리에 도입한 평가 지표 중에는 회복 탄력성 지수와 그릿 스코어가 있었다. 회복 탄력성 지수는 퓨처스리그 시절 부진과 좌절을 겪었을 때 이를 딛고 일어선 횟수와 기간을 측정했으며 임상우는 여기서 최고 등급을 기록했다. 그의 고교 시절부터 프로 2군 생활까지 이어진 힘든 시간을 이겨낸 불굴의 투지와 정신력이 이 시스템에 의해 정량적으로 가치를 인정받은 것이다. 또한 임상우의 팀 시너지 투영 점수는 매우 높았는데 이는 그가 화려한 스타가 아니었기에 오히려 팀 문화에 빠르게 동화되고 기존 선수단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인내와 끈기를 지니고 있음을 의미했다. 데이터 분석팀은 이 점을 중요하게 여겼다. 즉, 데이터 분석이 무엇을 봐야 할지 알려주었다면 인간 중심의 철학은 누구에게 투자해야 할지 최종 결정하게 했다. 팀 코치진은 임상우가 낮은 연봉에도 불구하고 팀에 헌신하는 태도를 통해 보이지 않는 리더십을 발휘했다고 증언한다. 그의 긍정적인 태도와 끊임없는 노력은 마치 바이러스처럼 라커룸 전체에 퍼져나갔으며 이는 곧 팀워크와 선수단 전체의 사기 진작으로 이어졌다. 실제로 불꽃야구의 한 시즌 중반 위기관리 지수는 리그 최상위권을 기록했는데 이는 임상우와 같은 태도 기반의 리더가 팀에 미치는 심리적 안정 효과가 데이터로 증명된 사례였다.
결과적으로 임상우의 성공은 차가운 데이터 분석과 따뜻한 인간적 신뢰가 완벽하게 결합했을 때 단순히 기술적 스탯으로는 예측 불가능했던 예상치 못한 시너지와 폭발적인 성과를 낼 수 있음을 입증하는 살아있는 증거가 되었다. 그의 1억 연봉은 단순한 계약이 아닌 선수 개인의 잠재력뿐만 아니라 그들이 가진 인간적인 가치와 성장 가능성까지 종합적으로 판단한 불꽃야구 구단의 치밀하고도 깊이 있는 신념의 투영이었음을 역사는 기록하게 될 것이다. 임상우의 1억 연봉의 반란은 이제 특정 팀의 성공 사례를 넘어 프로야구 전체의 패러다임을 전환하는 게임 체인저로 자리매김하고 있다. 그의 성공 이후 다른 구단들도 경험과 직관에 의존하던 전통적인 스카우팅 방식을 재검토하기 시작했다. 한 경쟁 구단의 스카우트 팀장은 솔직히 불꽃야구의 결정에 처음에는 의아했지만 임상우의 맹활약을 보면서 우리가 놓치고 있던 저평가된 보석이 시장에 얼마나 많은지 깨닫게 되었다며 변화의 필요성을 절감했다고 밝혔다. 이 사례는 과도한 연봉 경쟁으로 인해 비효율적이라는 비판을 받아온 FA 시장에 새로운 대안을 제시했다. 이제는 단순히 돈을 많이 쓰는 팀이 아니라 스마트하게 돈을 쓰는 팀이 승리한다는 인식이 확산되고 있다. 불꽃야구는 임상우라는 작은 비용으로 팀 전력을 극대화할 수 있음을 증명하며 기존의 관행에 대한 정면 도전을 성공적으로 이끌었다. 그의 1억 연봉은 단순한 계약이 아니라 앞으로 한국 프로야구에서 데이터와 과학적 통찰력, 그리고 선수에 대한 깊은 인간적 이해가 결합된 새로운 가치 기준의 선봉장 역할을 수행할 것이며 더 많은 숨겨진 영웅들이 탄생할 수 있는 혁명의 기반을 마련했다는 점에서 그 충격적인 의미를 찾을 수 있다. 야구계는 이제 임상우의 사례를 단순한 성공담이 아닌 미래지향적인 구단 운영의 모범 사례로 인식하기 시작했으며 그의 이야기는 오랫동안 회자될 것이다.